시간이 멈췄던 땅 위로 꿈이 피어납니다. 시민의 품으로 돌아온 캠프롱 부지의 새로운 이름, 캠프롱 시민공원이 원주의 내일을 여는 랜드마크로 다시 태어납니다. 시민이 이름을 짓고 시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공원. 과거의 담장은 사라지고 시민의 일상이 흐르는 새로운 플랫폼으로 33만 제곱미터의 넓은 부지 위로 문화, 예술, 과학, 체육이 함께 어우러집니다. 원주의 과학과 산업, 그리고 미래 세대를 이어주는 국립강원전문과학관. 청소년의 꿈과 창의력이 자라나는 북부권 청소년 문화의 집. 예술이 일상이 되는 곳, 시민과 함께하는 열린 미술관, 원주 시립미술관. 건강한 에너지로 시민의 활력을 채우는 태장 복합체육센터까지. 누구나 걷고 누구나 머무를 수 있는 도시 속 일상 플랫폼. 캠프롱 시민공원은 시민의 삶을 성장시키는 도시의 중심 공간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과거를 품고 미래를 여는 캠프롱 시민공원. 원주시가 시민과 함께 새로운 내일을 그립니다. 원주의 내일을 여는 랜드마크, 캠프롱 시민공원.